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크림스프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네.
그죠? 네, 오, 양파를 쓸고 계시네요.
<laughs> 네, 제가 좀 빨라요.
네, 양파를 먼저 쓰시고요.
썰고 있습니다.
아, 모양과 같이 이렇게 쓰는군요.
예, 다져주세요.
음흠.
근데 좀 이렇게, 어, 자지, 이렇게 잘게 자지지게 조진다 그래야 되나?
네.
그렇게 하지 않고. <laughs>
<laughs> 아, 이게 너무 과격한데요, 갑자기. 예, 아무튼. 예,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예, 감자를 <laughs> 썹니다.
네, 감자도 <laughs> 똑같이 다져주세요.
네.
네, 다져준다는 말이 생각이 안 났어요, 순간.
네. 감자를 요렇게 썰어줍니다.
네, 그래서 조진다고 했습니다. <laughs>
아유, 네. 가능한 적게 썰어 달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네.
네.
음, 그렇군요.
이렇게, 네, 감자도 썰어주시면 돼요.
네. 감자를 요렇게 요렇게 살살살살 썰고.
아우, 제가 썰면서 말하려니까 아주 힘드네요.
예, 쉽지 않죠?
네.
네. 자, 지금 크림스프 샌드위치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네, 이렇게 감자 썰 때가 좀 더 손이 많이 가요.
아, 그렇군요.
얘가 단단해서.
자, 그 다음에 크림스프 가루를 물과 함께 섞어주는군요.
네.
아, 물을 섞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크림 스프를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 가루를 이제 넣어서 같이 물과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게 간단하게 먹을 수.
네. 아, 아, 네. 충분히 풀어지게 잘 저어주면 되겠네요.
네. 근데 이제 왜 이렇게 판매하는 그 스프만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밍밍할 수도 있고 좀 씹히는 맛이 좀 덜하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다가 이런 감자와 양파를 같이 넣고서 하면 씹히는 맛이 더 있고 그 풍미가 그 야채, 그 감자와 그 양파의 그 냄새, 향이 더 좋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렇게 좀 더 넣고서 끓이는.
그래서 야채 두 가지를 넣어 준 거네요. 그렇군요.
네.
네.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여주면 되고, 뭉치지 않게 잘 저어줘야 되는군요.
네. 이거 그렇죠. 물에 이제 밑에 찬물에 먼저 이 스프를 잘 녹이신 다음에 얘가 눌러붙지 않게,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이거를 이제 계속 저어 주셔야 돼요.
네. 아,
끓을 때까지 이렇게.
음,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군요. 자, 이번에는 토스터, 토스트를 하고 위해서 식빵에 토스터기에 구워는 작업을 하고 있군요.
네.
예, 말을 버벅대고 있습니다.
네.
계속. 네.
<laughs> 네. 이 안에 이제 식빵을 넣었습니다.
자, 이미 넣었죠?
네. 넣어서 얘가 이제 튀어 올라올 거예요.
올라옵니까? 하나, 둘, 셋. 안 올라오네요.
아직 안 올라오죠?
아, 하나, 둘, 셋.
네, 제가 지금 어, 이게 이제 까맣게 타지 않을까 했는데 안 탔네요.
아, 올라왔습니다. 아,
네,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바삭하게, 어, 그거는 온도 조절, 시간 조절, 타임 조절을 좀 하시면 돼요.
음. 음, 식빵이요.
개인적으로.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세팅을 미리 해놨습니다. 어때요?
우와, 다양한 빵이 있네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을 모닝빵과 함께 아침을 이렇게 근사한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와, 우와. 야, 한입 맛보세요.
<clears throat> 어,
음, 맛있겠네요. 어, 요건 뭐예요?
네, 뭘까요?
버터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버터를 이렇게 발라서, 빵에 발라서 먹으면 그 맛이 또 아주 버터의 그 향과, 예.
아, 음. 야, 요렇게 해서 크림 스프하고 샌드위치 형태를 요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군요.
네, 네, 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잼.
음, 요건 뭐예요?
이거는 저희 아는 지인분께서 잼을 만들어 주셨어요.
음. 아, 잼이구나.
이 잼은 오디, 네, 오디로 만든 잼입니다.
어디? 아, 이거, 이거는 진짜 만들지 않으면 쉽지 않은데요.
<laughs> 이거는 뭘까요?
음, 이건 계란인 것 같기도 하고,
예, 계란과 감자 으깨서 이렇게, 예, 크리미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감자 으깨서. 음, 그렇구나. 이거는 또 뭐지?
이거는, 이것도 크림, 이것도 이제
아, 이건 크림. 음.
크림인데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시중에서 판매하는 걸 사서, 예, 지금 얼려서 먹고 있는 거예요.
어, 사서. 얼린 거고. 이렇게 해서 샌드위치를 만드는군요. 아, 이거 아주 크게 하고 맛있겠네요.
네. 그렇죠?
음.
아주 맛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샌드위치 이렇게 해서 만드는 방법. 아, 이거 뭐 기가 막히네요. 자, 아, 맛이 뭐 기가 막힙니다, 진짜.
맛이 어떤가요? 네.
예, 어우, 빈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참고로 오이지가 있어요.
정말 좋아요. 음, 오이지.
오이지를 좀 약간 길게 썰었는데 이거를 끝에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상큼함, 그 입안에 이제 상큼함이 남아서 겉돌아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아, 저쪽에 오이지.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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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작하는 깔끔하게 입안을, 어, 마치 헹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오이지.
네, 예, 예, 네, 예, 먹고 이거를 먹고 오이지를 먹으면 다시, 다시 시작해서 다시 빵과 함께 먹, 먹습니다.
음, 음, 아, 빵이 따나. 자, 우리 돌돌이도 잠깐 나왔어요.
<laughs> 돌돌아.
어, 저는 언제 주나요? <laughs> 아유, 나 기지개 한번 피고, 아, 나 좀, 아, 나 좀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저도 먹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돌돌이도, 어, 다 구경하면서 저희는 직접 만든 샌드위치 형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야야야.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즈하고 이런 거를 다 구색해놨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